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돈을 부르는 100가지 생각이라는 책입니다. 나가마쓰 시게히사 지음, 박연정 옮김, 예문에서 나온 책입니다. 생각의 틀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무슨 일을 하든 잘 되며 돈을 자신의 쪽으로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관점을 배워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끄는 책입니다. 잘 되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상황을 인식하며 어떤 관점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해 100가지 생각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숨어있는 본질을 간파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김으로써 남들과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기에 관점을 바꿔 본질에 초점을 맞추라고 하는데요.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력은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1년에 3천만 원 버는 사람과 10억 원을 버는 사람, 단순히 숫자로 비교하면 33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10억을 버는 사람은 3천만 원을 버는 사람보다 33배의 일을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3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길게 더구나 땀 흘려 열심히 일하는 경우가 더 많을지 모릅니다. 1년에 10억을 벌 수 있는 이유는 10억을 버는 방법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1년에 10억이야 벌 수 있지라는 생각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3천만 원을 버는 사람에게 1년에 1억을 목표로 가져보죠 라고 제안하면 1억이요? 라며 소스라치게 놀라거나 아니요, 힘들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 이유는 1억을 버는 방법이 안 보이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1년에 1억이라니 말도 안 된다라고 단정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잘 나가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잘 풀려서 그렇게 된 것일까요? 단연컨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수많은 도전으로 남들보다 더 큰 실패를 겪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째서 기죽지 않고 계속 도전을 이어나가는지 보통 사람들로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대단한 정신력을 가진 게 분명해. 특별한 정신력의 소유자야.
이렇게들 말하지만 그렇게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누구나 마음의 생김새는 동일합니다. 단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어떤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가, 즉 사고방식의 차이만 존재할 뿐입니다. 원하는 것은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손에 넣어야 합니다. 돈을 부르는 사람은 진정 원하는 것이 있으면 일단 손에 넣고 그 만족감을 에너지 삼아 더 높은 곳을 향해 갑니다. 만일 자신이 무엇인가를 진정 원한다면 가능한 범위 안에서 먼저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운세가 나쁘게 나오면 기뻐합니다. 어느 해 정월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경영자의 초대로 새해 참배를 하러 갔을 때 과연 잘 되는 사람의 사고방식은 다르구나라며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함께 운세를 보았는데 필자의 결과는 좋게 나왔지만 그분의 결과는 몹시 나쁘게 나왔습니다. 나쁜 운세가 안 나와서 다행이네 라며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는데 그분도 아주 기뻐하는 것이었습니다. 운세가 나쁘게 나왔는데 왜 기뻐하시나요? 이상한 생각에 물어보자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야 지금 운세가 나쁘면 이제부터 더 좋은 일이 생기니 그렇지. 그보다 자네는 지금 이 좋은 운세를 꼭 붙들어 매어 잘 유지해 나가야겠군. 점괘가 현재의 상태를 말해주는 건가요? 애당초 누가 점괘가 미래를 말해주는 거라고 정했나. 나는 지금을 알려주는 거라 생각하는데 미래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야. 어차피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세상에는 긍정적인 사고가 중요하다는 말이 수없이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그분의 사고방식을 관찰하면서 긍정적인 사고란 곧 자신에게 유리하게 생각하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느꼈습니다. 상식에 사로잡혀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일어나는 모든 일을 플러스로 해석하는 힘, 그것이 잘 되는 사람의 사고방식입니다. 필요 없는 것은 주저없이 놓아버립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 고민은 인간관계, 매달 지출해야 할 돈, 마음의 문제 등 무척 다양합니다. 삶의 큰 무게를 지니고 있는데 앞으로 나아가야죠 라는 말을 들어도 상황은 쉽사리 바뀌지 않습니다. 앞으로 걸어 나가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짐을 최대한 줄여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큰 성공을 이루는 사람은 세상의 상식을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다만 스스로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자신만의 기준으로 철저하게 파악하고 소소의 것만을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남겨진 것을 그 누구보다도 소중하게 여깁니다. 주변 사람들이 버리기에는 아깝다고 여길 선택이라 해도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주저없이 놓아버립니다. 이것만은 남겨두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앞으로 어떻게 해서든 손에 넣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목록을 작성해서 필요 없는 것은 주저없이 손에서 놓아버려야 합니다. 무엇을 놓아버리고 무엇을 지켜갈까? 돈과 성공을 끌어당기는 사람은 철저하게 스스로를 바라보며 소중한 것에 집중하는 취사 선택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필연이라 생각합니다. 내게 일어나는 일은 모두 우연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 단 하나로 인생은 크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일을 우연이라고 여길 것인가, 필연이라고 생각할 것인가에 따라 자기 자신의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모든 일이 단순히 우연으로 일어난다고 하면 사람은 노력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필연이라고 생각하면 결과를 만들어내는 원인인 자신의 행동에 초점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더욱이 일어나는 상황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지를 의식하게 됩니다. 지금 일어난 일은 그 어떤 것을 깨달으라는 메시지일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잘 되는 사람은 스스로의 행동으로 길을 만들어 나갑니다. 모든 것은 필연이라는 말은 관점을 바꾸어 말하면 모든 것은 자신이 하기 나름이 될 것입니다.
미련하게 참지 않습니다. 눈앞에 기회가 있는데도 쓸데없는 망설임으로 놓쳐버리는 것처럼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참기만 한다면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계속 참아가며 살다가 맞닥뜨리는 미래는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그 끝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결국 여전히 똑같은 상태로 계속 참아가며 살아가는 인생일 것입니다. 인간은 상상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불안이나 공포를 느끼며 움직임을 멈춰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정체를 알게 되면 하나씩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구체적으로 행동에 옮길 수 있게 됩니다. 계속 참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지 상상해 봄으로써 스스로 그 미련함을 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인생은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그만큼 더 풍요로워집니다. 무턱대고 참거나 망설이는 데 쓰는 시간을 버리고 스스로 더 마음이 가볍고 편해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나이를 핑계 삼지 않습니다. 나이란 그 사람이 살아온 시간의 기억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떨어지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불리해져서 단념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돈을 부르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 나이대의 평균적인 방식이나 상식적인 사고에서 도출되는 이런저런 생각 따위는 모두 무시해버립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그 일을 하고 싶은가의 유무일 뿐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해보고 나서 판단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젊습니다. 마음은 사고방식에 따라 젊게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거꾸로 마음이 늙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직 젊은 나이인데도 노인보다 더 구닥다리 사고방식을 가진 젊은이가 있는가 하면 100세가 되어도 젊은 마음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언제나 무언가에 흥미를 가져야 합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합니다. 그런 자세가 마음을 젊게 유지시켜 줄 것입니다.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선한 존재를 주변에 두어야 합니다. 돈을 부르는 사람은 주변을 통해 스스로의 셀프 이미지를 높여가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너라면 할 수 있어. 역시 대단해. 천재야. 자신을 기분 좋은 착각 속에 빠뜨려주는 선한 존재가 항상 주변에 있습니다. 아무리 힘없는 소리를 해도 무참히 꼴사납게 패배해도 괜찮아 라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주는 선한 존재를 갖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사람 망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엄격한 타입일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긍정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당근도 필요합니다. 괜찮네. 그것도 좋네. 계속해서 이런 말을 들으면 신기하게도 마음속의 빗장이 풀려버리고 꽉 닫혀있던 자신 속의 알 수 없는 능력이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본능적으로 선한 존재를 필요로 합니다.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사람은 모두 이런 선한 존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깊이 노력하며 멋진 착각을 현실로 바꾸어 나갑니다. 싫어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소중한 마음을 쓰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상처를 입었는데 그 이후에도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는 건 너무 아깝습니다. 그런 것에 신경 쓰며 시간을 허비할 바에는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거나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거나 스스로를 행복하게 해줄 일에 시간을 써야 합니다. 싫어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스스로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에 마음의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마음이 충만해지고 어느 순간 상대방을 잊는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한가할 틈이 없도록 합니다. 성공을 끌어당기는 사람은 언제나 무언가를 지향하며 살아갑니다. 머릿속은 항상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틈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사람은 한가해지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주변에 신경을 쓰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스스로가 하고 싶은 일, 해야만 하는 일에 집중하며 매 순간에 충실하면 주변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어집니다. 누구나 일하는 보람, 살아가는 보람을 원하지만 사회는 녹록지 않습니다. 정년 후에 번아웃 증후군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지향점이 너무 멀리 있는 상황에서는 누구나 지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인간은 무언가를 향해 가고 있을 때 언제나 젊고 긍정적인 자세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중할 수 있는 것을 찾아내고 좋아하는 것에 몰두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항상 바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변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의 인생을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운을 저축합니다. 성공한 부자들처럼 운이 좀 좋아봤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부러워하기는 해도 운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이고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이 있을 리도 없다며 포기해 버립니다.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운은 타인에게 기쁨을 준 횟수에 비례해서 좋아집니다. 잘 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이득을 가져다 주게 될 상황을 염두에 둡니다. 예를 들어 1,000원을 받았을 때 상대방에게 10,000원으로 되갚아 준다면 9,000원만큼의 운이 저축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손해를 보지 않겠다는 생각에 받은 만큼이나 또는 그보다 적게 되돌려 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운은 제로에 그치거나 오히려 가지고 있던 운이 마이너스가 되는 손실이 생깁니다. 자신이 받은 것보다 많은 것을 되돌려 주려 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긍정을 버릇처럼 익힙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만의 독특한 사고 패턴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어떤 곤란한 일이 있어도 한 줄기 빛을 찾아냅니다. 매사에 긍정하고 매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갑자기 사고 방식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힘들면 우선 소리를 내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생각이 점점 그렇게 바뀔 것입니다. 매사에 긍정, 매사에 감사라며 혼자 중얼거리는 것도 좋습니다. 말의 힘은 진정 위대합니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입버릇만으로 되뇌어도 그 말 그대로 정말로 매사가 긍정적으로 보이고 감사하는 마음이 솟아오릅니다. 인간의 사고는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사고 방식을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경우에는 항상 되뇌는 말을 바꿔보는 것만으로도 사고는 서서히 변화해 갑니다. 말은 현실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말이 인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입버릇처럼 나는 운이 좋아 라고 말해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자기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품고 있는 자신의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평가를 받는 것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부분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잘 되는 사람은 자신이 내뱉는 말에 신경을 쓰는데요. 자신이 하는 말을 가장 많이 듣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 잘 되는 사람을 보면 나는 운이 좋아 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자신에게 어떤 불운이 닥치는 상황에서도 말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나는 운이 좋아 라고 들려주기 위함입니다. 말이 마음에 미치는 영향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막대합니다. 결국 잘 되는 사람은 마음이 우선, 말이 나중이 아니라 말이 우선이고 마음이 나중이 됩니다. 태초에 말이 있었다라는 유명한 표현처럼 옛날부터 잘 되는 사람은 우선 스스로가 발화하는 말을 항상 의식하며 멋진 미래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나는 운이 좋아. 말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반드시 입버릇처럼 되뇌며 인생의 방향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작은 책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꺼내 읽기에도 부담이 없는 좋은 책입니다. 100개의 좋은 글을 하루에 하나씩 읽고 실천한다면 100일 후에는 우리 인생이 성공적으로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1년에 10억이야 벌 수 있지라는 생각을 지녀야 10억을 버는 방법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 책 돈을 부르는 100가지 생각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